이제 엮습니다. 이 FM 시스템을 엮어서 이걸 이제 중앙 저장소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서 예, 그 처리를 하고, 이때 보관하는 정보는 실시간 센서 데이터, 아까 이제 바스에서 나오는 센서 데이터, 그리고 삼 차원 객체 기반의 parametric design, 이거 비아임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management, maintenance 정보, 그다음에 asset management, asset 정보, 그다음에 아까 이제 역설계 쪽에서 나온 레이저 scanning 이런 데이터들 등등을 이제 관리를 하죠. 그리고 이걸 이제 리포트로 이제 뭐 이렇게 의사결정할 때 만든다든지 뭐 이런 식의 어떤 큰 그림을 framework를 짜놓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미국 지에스에이 같은 경우에는. 예, 국내에서는 지금 이걸 뭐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에서 BIM 기반으로 에프엠을 했다라는 사례는 제가 음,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 공공 쪽에서 이제 했던 사례도 당연히 없고요. 민간이 오히려 좀 약간 앞서 나가면 나가지 공공은 항상 좀 늦춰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국내에서는. 어, 여기 이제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 아까 이제 똑같은 그림이죠. 똑같은 그림이 그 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시설물을 관리할 때는 보통 정보를 탐색하기 위해, 위해서 이제 탐색하기 조, 좋은 그런 어떤 그 구조로 어, 그 분류를 합니다. 계층 구조로 나누죠. 이거를 이제 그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데요. 어, 뭐 표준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건물을 찾아 들어갈 때는 건물, 건물 이제 번호를 앞에 이제 세 자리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건물층을 이제 뒤에 뭐 또 세 자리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어, 건물층 안에 있는 공간, space를 이제 뒤에 세 자리로 표현하면 아홉 개의 코드가 있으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먼저 정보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어떤 관점을 정의를 한 다음에 그 코드를 어, 디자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이 과정이 일단 있어야지 정보를 탐색하기가 쉽습니다. 그 정보 사용하시는 분이, 시설물 관리하시는 분이. 이것도 당연히 이제 컨설팅 영역에 이제 속하는 거고, 이거는 뭐 고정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각각의 이제 시설물 관리하시는 그 오너 입장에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이 그 분류는. 그리고 분류가 되면 이제는 거기에 대한 분류의, 분류의 이제 끝단에 그 정보가 이제 달릴 거 아닙니까? 그 정보를 다 이제 입력을 합니다. 이게 이제 그 COBie 파일 포맷이에요. 그 그냥 엑셀 파일이죠. 스프레드시트 형태로 돼 있고, 요거는 사실 그 비아임의 이제 표준 파일이라고, 표준 그 포맷이라고 알려진 그 아이에프씨라고 Industry Foundation Class의 그 서 생성된 subset입니다. Subset. 그 IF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픽 정보가 같이 포함이 돼 있어서 시설물 관리하시는 분이 그걸 사용을 못했어요. 너무 복잡해서. 그 그래픽 정보가 같이 딸려져 있으니까.
그 파일을 열어보면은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무슨 아, 알기 어려운 암호문처럼 텍스트로 쫙 들어와 있어요. 무슨 사용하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아, 속성만 그냥 뽑자. 우리는 속성이 중요하니까. 아까 이제 그 먼저 장에서 보시면 속성이 점점 점점 이제 중요하게 나오는 걸 보, 보셨잖아요. operation 쪽에서. 그냥 속성을 뽑- 뽑으면 사용하면, 사용하면 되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속성셋만 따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엑셀 시트로 이렇게 구분해서 정보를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네, 이것도 이제 이상적인 접근이고요. 이거 하나의 형식으로만 모든 시설물 관리 정보를 사용하겠, 그 관리를 하겠다는 거는 좀, 좀 상당히 이제 좀 어려운 일이죠. 그 시설물 관리에 사용된 시스템이 수십 년 된 게 이제 돌아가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똑같은 형식으로 코비로 이제 출력하는 것도 지원을 안 할 거예요. 그런 시스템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어, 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이제 통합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정보의 그래픽적인 관점, 뭐, 그 다음에 이제 매뉴얼도 같이 볼 수도 있고요. 속성 정보도 같이 볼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이제 통합돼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이게 이제 에코도무스네요. 에코도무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에스에이 적용이 됐었습니다. 이게. 어, 여기 보면 여러 가지 그 facility 이제에 관련된 데이터를 워 그 흐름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여기 보면 지에스에이의 이제 그 공무원들 있고요. 여기 저 보면 이제 어 시공 이제 계약하시, 계약한 그 시공업자, 그리고 commissioning 시공전 하시는 분들, 엔지니어링 분들, 이런 분들이 쫙 모여가지고 지에스에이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보안이 되는 네트워크 시스템 내에 있는 저장소에다가 정보를 이렇게 주면 지에스에이에 있는 에프엠 쪽의 컨셉은 이 정보에서 geometry에 관련된 부분, 설계에 관련된 부분은 비아이엠하고 엮어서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어, 그 시공이 이제 끝나고, 그 다음에 그 시공이 다 끝난 다음에 납품을 할 때 씨디 납품 같은 거 하잖아요. 국내에서. 그 설계 도서 다 포함해서 그것처럼 씨디, 씨디 빔을 나, 나, 납품을 할 거 아니에요? BIM 쪽에서 레코드 빔을 납품을 한다고 해서 하면은 이거를 이제 validation을 한 다음에 이 정보를 또 같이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나머지 이제 시스템 인터페이스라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시스템들 자기네들 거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얘네들하고 이제 서로 정보 교환이 돼야 된다. 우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들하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설물 관리 데이터가 이렇게 쭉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관련된 이제 정보를 뭐 리포트에 관련된 내용들이라든지 뭐 시설물 관리된 작업 오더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generation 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이제 하겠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방화벽 이렇게 있고요. 어, 요게 이제 지에스에이에서 자기네들이 이제 workflow 이렇게 그려서 했던 내용이고요. 비슷하죠. 아까 그 책에서 했던 내용이랑 비슷합니다. Delivery를 할 때 이제 문제가 이게 어, 통합적인 아, 그 컨셉으로 들어가잖아요. 지금 보, 보시다시피 예전에는 그 무슨 용역, 용역 베이스로 어? A에서부터 뭐 G까지 용역 업체들이 정보를 다 모델링을 해서 가지고 오면 검수하고 확인하고 이제 돈 줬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이제 통합 컨셉으로 어떤 시설물 유지하시는 분 아니면 오너 입장에서 통합 컨셉으로 내가 정보, 정보를 활용하겠다고 해서 그 통합된 정보를 갖다 줬어요. 줬는데 그 오너가 그 정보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했는데 이게 문제가 터졌어요. Facility에 관련된 운영, 운영을 하다가 그 정보를 믿고 운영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전기료가 내년에 어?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버리고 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법적 책임을 누가 질 거냐 이 말이죠. 통합된 정보를 받았기 때문에 법적 책임에 대한 부분들이 모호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계약서에다가 그 통합 정보에 대한 delivery를 할 때는 그거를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거를 명확하게. 명시를 안 해주면 예를 들면 이 부분이, 이 부분은 조율이 돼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누구 누구 누구의 어떤 비율로 책임을 지거나 아니면 책임을 면제를 하거나 뭐 이런 식의 의사결정을 미리 계약서상에 해놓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해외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 미국이나 뭐 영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계약서 베이스이기 때문에 국내는 좀 틀립니다, 이게. 근데 어찌됐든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지적하고 지나가지 않으면 다 sue에 걸리게 돼 있어요. 어, 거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use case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이제 영국의 Crossrail 그 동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궁극적인 목적이 Asset Information Modeling을 해서 asset, asset을 management 하겠다는 게 영국 정부의 이제 목표예요. 예. 그래서 아까 이거 보셨죠? 상당히 이제 대규모 프로젝트거든요. 유럽 최대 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아마 지금쯤 되면 이제 아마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났을 것 같아요. 재작년하고 작년 정도만 해도 정보를 좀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어쨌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걸로 이제 또 마케팅 하겠죠. 그리고 에너지 매니지먼트 쪽의 use case도 상당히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이유가, 하여튼 국내에서 선진국에서 하면 일단은 따라합니다. 따라하는데 녹색 건축 인증 있죠. 이게 이제 생겼죠. 녹색 건축 인증. 이거 이제 시설물 관리하고 엮이거든요. 이게. 그러면 시설물 관리할 때 그 만약에 이제 대형 건축물 얼마 이상으로 뭐 에너지 쪽에 어떤 부분들을 개런티를 얼마, 얼마 이하로 개런티를 하는 식으로 법규가 나올 가능성이 큰데 블랙아웃도 발생을 하고 이러니까 이렇게 되면 시설물 관리 쪽에 정보가 필요해지는 거죠. 그러면 바스하고 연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까 building automation system의 센서하고 연결, 연, 연동이 돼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센서하고 연동이 된 다음에 그 거기 공조를 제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통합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거 통합 제어를 이제 액티브하게 하는 어떤 building energy management system하고도 같이 연계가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대형 건물 위주로 아마 흐를 것 같은데 어찌됐든 해외 쪽에는 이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진국 쪽에서는. 어, 바스에 대한 내용이 어떤 건지 좀 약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조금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음, 어딨더라? 음, 일단 좀 찾는 중에 이것 좀 보고 계시죠? 아, 이거네요. 바스 쪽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옛날에 이제 시설물 유지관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노가다 같은 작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유가 그냥 다 손이 타야 되는 작업이었거든요. 공조도 손으로 타야 되고 뭐 다 손 타야 되는 작업이었는데 그게 이제 피씨가 이제 발전을 하면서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피씨가 이제 바, 피, 그 데스크탑이 생기면서 이게 시설물 관리하시는 그쪽 인더스트리 쪽에서 아, 이거 피씨하고 이게 이더넷 통신을 이용하면 사람이 직접 안 가도 공조 제어할 수 있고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예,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피씨 통, 피씨에서 이제 네트워크로 통신하는 방법이 지금, 지금 우리가 인터넷 쓰는 베이스로 깔려있는 티씨피아이피라는 통신 방식이거든요. 티씨피아이피를 이용을 하면 공조를 다 제어를 하고 관리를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시설물 관리하시는 스태프분들 줄일 수 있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대규모 투자를 해가지고 바스라는 프로토콜을 개발을 해요. 처음에는 이게 이제 좀 뭐 춘추전국시대처럼 바스 프로토콜이 통일이 안 됐거든요.
그 티씨피 아이피 위에서 어떤 command를 날리면 뭐 어떤 전, 전등이 켜지고 뭐 조절되고 뭐 공조가 이제 꺼지고 켜지고 뭐 워밍업하고 뭐 이런 것들이 어떤 거는 이제 뭐 turn on, turn off 이렇게 되어 있는 command로 날, 날아가는데 다른 쪽 같은 경우에는 light on, light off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언어가 서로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표준화된 프로토콜이 이제 표준화해야 되겠다는 프로, 뭐 이제 컨센서스가 생겨서 그런 프로토콜이 생긴 게 이제 케이엔엑스, 그 다음에 LONWORK, 뭐 이런 것들이에요. 예, 내용은 똑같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예, 그런 프로토콜로 날리는 거예요. 이 재밌는 게 최근에 그 유튜브에 동영상 보시면 건물 하나를 통째로 누가 해킹을 해가지고 밤에 조명을 있잖아요. 컨트롤해서 그림을 그리고 뭐 <laughs> 이런 유튜브 영상, 영상이 있어요. 왜냐하면 티씨피 아이피 기반이거든요. 거기에 접근 채널만 알면 crack할 수 있어요. 그렇게. 상당히 위험하죠. 그 공조시설이 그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게 과부하돼 버리면 <laughs> 그 사고가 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위험한데 그 어쨌든 시큐리티가 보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어떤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건물은 이제 건, 건물 같은 경우 이걸 스마트 빌딩이라고 하는데 그 집 같은 경우는 스마트 홈이라고 얘기해요. 스마트 홈을 요즘에는 아이오티 기반으로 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실은 예전부터 있었던 개념이죠. 이게 다 발전되고 있는 개념이고 뭐 이걸 아마 누가 본다라고 하면 뭐 아이오티 기반의 뭐 스마트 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스마트 기, 뭐 빌딩. 어찌됐든 이런 게 이제 정보하고 같이 엮여져 있다라고 하면 상당히 강력하겠죠. 그렇죠? Scheduling 쫙 해서 특정 그, 그 계절 시즌에 특정 방이라든지 어떤 빌딩에 대한 스페이스가 온도가 올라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거거든요. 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바로바로 이제 에스엠에스라든지 메일이라든지 이런 걸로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좀 더 디테일한 관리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 실제 사례인데요. 어, 이 사례는 제가 이제 그 이 년 전인가요? BIM 포럼이라고 미국에서 했었습니다. 시애틀에서. 그, 거기서 이제 나온 FM 사례였어요. 그때 에프엠을 집중적으로 이제 다 다루고 있었던, 어, 그, 그 때였습니다. 그때가. 이게 이제 엘에이 공항인데요. 엘에이 공항에 이제 시설물 관리를 하는 게 아까 똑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문제. 정보에 대한 상호 운영 비용이 너무나 큰 거죠. 그래가지고 시범적으로 BIM 에프엠을 한번 적용해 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컨설팅 업체에서 컨설팅을 하고 시스템을 구현한 사례입니다.
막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게 정보가. 그래서 이제 그 정보에 대한 어떤 그 박스를 이제 모아놓으면 이렇게 한 컨테이너만큼 됐다고 그럽니다. 컨테이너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실은. 이 정보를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해서 정보 무결성을 체크를 한 다음에 통합하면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통합적인 정보를 좀 사용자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좀 보여주면 그냥 한 판에 이렇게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아까 얘기했던 classification, 정보 분류 체계를 일단 먼저 결정을 해요. 어떻게 정보를 사용할지를 결정을 한 다음에 정보 분류 체계를 디자인을 합니다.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하겠다라고 승인을 받고 나서 거기에 관련 정보를 이제 어떤 거를 채울지를 다 조사를 해가지고 정보를 이제 링크를 달아놓는 거죠. 링크를 단 거를 가지고 사용자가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인터페이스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걸 SharePoint 기반으로 개발을 했어요. 이렇게 SharePoint 기반으로 리스트 어셋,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스페어한 파트 뭐 그런 것들 또 관리를 하고요. 세이프티 관련된 것도 관리를 하고요. 스펙 관련된 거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작업 지시 관련된 것도 관리를 하고요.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아까는 다, 다, 다 분리되어 있었잖아요, 이게. 네, 모아놨고, 그리고 거기에서 뭐 geometry에 관련된 부분을 누르면 이런 어떤 화면이 나타나고요. 이걸 내비게이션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리고 관련된 정보도 같이 이제 링크에서 옆에 보이고 있고요. 제가 이건 동영상을 찍어 온 건데 좀 시간이 남으면 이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어, 뭐 어떤 엠이피라든지 뭐 어떤 스페이스라든지 연관된 정보를 볼 수 있고, 이 정보에서 거꾸로 이제 어, backtrace 해가지고 해당되는 어떤 파트라든지 스페이스를 볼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걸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지금 줄인 거예요. 이게 그 정보 상호 운영 비용을 줄인다는 게 이 의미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통합이 되어 있다는 가정이죠, 이게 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 일단 시설물 관리하시는 분이 이제 그 정년퇴직 하시더라도 불안하지 않을 거예요. 오너 입장에서는. 이렇게 돼 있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국내에서는 상당히 이제 이게 이 컨셉이 좀 아쉽게도 적용하기 어려운 게 몇 가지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어, 플랫폼이 사-, 상당히 중요해요. 플랫폼이. 플랫폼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뭐 보통 알고 있는 뭐 안드로이드 플랫폼, 뭐 아이오에스 플랫폼, 아이폰 플랫폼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그 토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토양. 우리나라의 토양. 토양이 중요한데, 토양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이런 식의 어떤 여러 가지 뭐 에프엠에 관련된 마켓이 확장하기 어려울 거예요. 이게.
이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실은 어, 뭐, 뭐 코드 체계도 좀 지원을 해줘야 되고 라이브러리 지원해야 되고 교육도 해줘야 되고 뭐 프로젝트 이제 발주 체계도 바꿔야죠. 실은 발주 체계가 지금 뭐 이제 음, 최저가 낙찰이고 최저가 낙찰이다 보니까 그 value engineering이 들어올 여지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에프엠 쪽에 운영하시는 분이 자기 일도 아니고 내가 이제 그 굳이 나의 어떤 정보를 줘가면서 디자인 쪽에 좋은 일을 시킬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BIM 기반의 에프엠을 하려면 실은 이런 부분들이 다 개선이 되지 않으면 국내에서는 실은 상당히 이제 그냥 어렵고 그냥 포장 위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에프엠으로 좀 적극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데가 사실 민간이에요, 민간. 민간 쪽에 이제 그 아까 이제 공항 쪽, 국내 공항 업체 두 군데밖에 없잖아요. 큰 데가. 예, 그 두 군데에서 에프엠 하겠다고, BIM 기반으로 에프엠 하겠다고, 그 작년인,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걸 이제 텐더 서류를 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어떤 업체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 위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제 맞는 겁니다, 원래는. 그리고 이제 해외 쪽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언급드렸다시피 그럼에도 해야 되는 이유가 국내 시장은 어차피 지금 좁기 때문에 해외 이제 시장으로 나가려면 어차피 이런 컨셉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작업을 이렇게 어떤 진행을 하실 때는 해외 쪽에서는 일단 그 이런 어떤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 그 자기 개발할 때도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비전하고 미션을 정한 다음에 목표를 구체화한 다음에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이제 알오아이가 나온다는 얘기고요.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 궁금하신 내용은 저기 질문해 주시고요. 궁금한 내용 없으시면 제가 아까 언급했던 동영상 조금씩 틀어드릴게요. 네.
질문 혹시 있으세요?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저도 오랜만에 유지관리 쪽 내용 들어서
들어와. 네. 뭐 한
질문 할 거 없으세요?
사 분 정도 남았으니까.
질문? 그냥 오늘 강의 내용 아니더라도 그냥 편하게 궁금하신 거 여쭤보셔도 되거든요.
네.
국내에서는 그런 BIM facility management를 하는 그런 사례를 했을 때 뭐 인센티브를 주고 이런 그런 제도나 이런 건 아직 없는 건가요?
아, 그게 이제 그 각각 우리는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에프엠 하는 쪽에서 인센티브를 제시를, 제공을 해준다라고 하면 그게 가능하겠죠. 그냥 예를 들면 처음에 설계할 때부터 뭐 넘어온다든지 이러지 않, 않은 않은 거죠.
그 작년에 왜 인천공항 건축이랑 토목 쪽 공간정보 관리하는 용역이 나오지 않았어요?
음, 음.
그,
거기 조, 조양호 그 회장님 쪽인가요?
네.
조 회장님이 이제 그 BIM 쪽 관심 많으셔가지고.